예, 지금 한 시 좀 넘은 시간이고, 어, 한 시 좀 넘은 시간이고, 지금, 예, 이거 pre-workout 고스트라는 pre-workout 이제 엔젠 머슬이라는 회사에서 사왔습니다. 예, 그래서 오늘부터 또 열심히 운동해야죠. 좀 이따가 일곱 시쯤에 이제 빼오빠랑 가슴 운동 하기로 했고, 그 전에 척추계 좀 가볍게 받고 잠시 부모님 가게 들러서 커피 마시고, 예, 하려고요. 날씨 완전 흐려요, 여러분. 비까지 와 지금. 딱 맞췄어. 시간 딱 맞췄어. 늦을 뻔했어.
오늘은?
프랭클린에 놓고 갔다가.
아, 물통?
어.
아, 새로 산 거야? 아, 아, 그 물 파는 거라 그랬지.
응. 어.
찍고 있어?
응. 이 더러운 손을 <laughs> 검거를 해야 되는데 법정에서 쓰는 그날까지 열심히 찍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진짜 너무 시원하다. 와, 너무 시원합니다 지금. 잠들, 잠들 것 같아. 지금 구 분 남았거든요. 근데 좀만 더 하려고.
어, 바빠가지고 인사도 못했네. 일단은 뭐 좀 이따 성준이랑 이제 운동하기로 했거든요. 가슴 운동할 건데, 아 빨리 몸을 만들어야지 썸네일, 썸네일로 <laughs> 떡상을 할 텐데. 네, 지금 가서 가볍게 가게 가가지고 뭐 좀 주워 먹고 일곱 시 반, 지금 이제 여섯 시 오 분이거든요. 여섯 시 오 분이니까 가볍게 먹고. 네. 아, 지금 비가 엄청 와요. 여기 보시면 비가 엄청 와서, 아 진짜 그 요한이라고 그 경찰 동생 있잖아요. 경찰 동생이 연락이 와서 자기도 운동 같이 하면 안 되냐, 오늘 가슴 운동 하는데 같이 하면 안 되냐 해가지고 오늘은 이제 성준이랑 요한이랑 셋이서 운동하기로 했습니다. 제 기억으로만 해도 그 자카르타 방콕 비행을 하면서도 운동을 좀 꾸준히 했거든요. 그, 그리고 나서 오클랜드 와가지고 이틀 정도를 가볍게 이렇게 막 거하게 마신 것도 아니고 가볍게 술을 마시면서 운동을 삼 일 정도 쉬고선 어제 운동했는데 등이 회복이 진짜, 아 등이 회복이 아니라 등이 진짜 겁나 망가졌어요. 지금 너무 아파. 아 여러분, 오늘 이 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, 예, 꼭 운동은 쉬지 말고 꾸준히. <laughs> 와 진짜 뭐 삼 일, 아 술을 마셔서 그런가? 제가 이제 술을 끊으려고 지금 계속 노력하고 있는데 생일도 겹치고 이러다 보니까 술을 이제 어떻게 하다 접하게 되는데 술을 먹지 말아야 돼 진짜. 아, 또 이제 이렇게 해서 가슴 운동하면 또 가슴 찢어지게 아프겠죠? <laughs> 그리고 이제 오늘 보니까 오늘 월요일이에요, 여러분. 그 말은, 그 말은 무슨 말이냐? 월요일이다 하면 이제 무슨 말이냐 하면은 저 금요일날 비행이거든요. 금요일날 비행이니까 아직 화, 수, 목, 화, 수, 목 삼 일 더 남았다는 거야. 하자. Up! 집중하자. 오. 아, 진짜 멘탈, 멘탈 진짜 순두부, 멘탈 순두부군. 아, 경찰놈 진짜.
왜 이렇게 멀리?
왜 이렇게, 왜 이렇게 약하세요? 왜 이렇게 약하신 거예요?
아니, 오늘, 오늘 운동 두 번 했잖아.
아, 오늘 두 번 하셨어요? 근데, 근데 왜 이렇게 약하세요? 어? 어? <laughs> 이래서 우리 지켜줄 수 있어요?
그럼요.
아이고, 운동 다녀왔습니다. 다녀왔고 이게 이제 부모님이 이제 일식집을 하셔가지고 밥을 좀 덜고 밥 한 이 정도만 먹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싸온 게 싸온 게 이제 어 불고기랑 계란이랑 브로콜리, 그리고 이제 생강 좀 있고요. 그리고 생선전, 생선전도 많이 안 먹고 조금만 덜어야겠다. 하나, 둘, 두 개, 두 개만 먹어야겠다. 아, 세 개? 조그만 거 해가지고 세 개. 네, 근손실 아주 무서운 거니까요. 운동 직후에는 <laughs> 이렇게 밥을 먹어줘야 됩니다, 여러분들. 제가 오늘 가슴 운동을 했는데 처음으로 백삼십 킬로그램를 들어봤어요. 너무 맛있다. 오늘 진짜 바빴던 게 뭐냐면 <clears throat> 그 영양제 사고 척추기 좀 받고, 그리고 아까 아침에는 빨래하고 운동하고, 아 너무 바빠. 너무 바빴어요. 뭔가 체감적으로 오랜만에 운동 간다는 느낌이어서 좀 피곤하고 힘도 안 났는데 막상 가서 막상 가서 운동해보니까 잘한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 사실 기분이 살짝 좋고 후딱 밥 먹고 씻고 이제 라이브 준비하려고요. 이제 오늘 새벽 열두 시에 영환이가 또 와서 영환이랑 또 응? 내일, 내일 데드리프트나 이제 스쿼트 같이 할 예정입니다. 다리 운동하면은 한 이틀이 아파요. 오히려 두 번째 날이 더 아파. 그래서 내일 하고 하루 이틀 아프고 그리고 일 가면 딱 적당합니다. 그래서 오늘 하루 이렇게 마무리 끝입니다. 이게 내일은 뭐하지? 아무튼 여러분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은 이제 우리 구독, 좋아요 많이 마-, 눌러주시고, 아니 뭐 많이 누르는 게 아니고 눌러주시고, <laughs> 곧 이천 명이니까 여러분들 저도 열심히 더 해서 이천 명 여러분들 구독이 많이 필요합니다. 여러분들 영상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유바.
Sorry, Snoopy. You can't go with us. Dogs aren't allowed on the school bus. Woof.